이항 주가랑 테슬라 주가가 아주 그냥 후덜덜하네요. I Wanna Retire 벤입니다. 헛소리 안 한 지가 꽤 된 것 같아서 오랜만에 잠의 기운을 받아서 완전 헛소리를 해보려고 해요. 지난주 피피아이랑 retail sales가 하락을 해서 리세션이 올 거라는 신호를 살짝이 아니라 강하게, 좀 강하게 보여줬는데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보면 인플레가 막바지로 간다는 의미로 볼 수 있지만 어떻게 어떻게 해서 저렇게 보면 기업의 생산이 감소하고 소비가 감소해서 리세션으로 가고 있다는 걸로도 해석을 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이 떠들어대는 걸 봤는데, 우리 주식을 가지고 있는 피해자분들, 이항과 노보닉스의 피해자분들은 아주 잘 아시다시피 인플레를 막기 위해 금리를 겁나게 올렸던 작년, 그래서 임의로 만들어진 리세션의 가능성, 근데 인플레보다, 아니 임의로 만들어진 인플레보다 훨씬 더 아프다는 리세션이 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, 어 근데 Fed의 이 퍼센트, 이 퍼센트 인플레 타겟이 과연 이 노동시장에 악영향을 줄 만한 가치가 있는가라는 의문을 가질 수도 있고, 이 인플레를 잡기 위해서 결국엔 리세션 때문에 나 같은 어, 서민이 더 고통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나라는 의문을 가지고 또 질문을 하면, 그래서 난 뭘 해야 되나라는 의문에 꼬리에 꼬리를 무는 뭐 그런 한 주였어요. 어, 뭔 말인지 알겠나요? 아니, 내용이 머리에서는 정리가 되는데 이 말로 조동아리로 나불대려니까 좀 어렵네. 뭐 어쨌거나 나스닥의 기술주 그리고 아이티 회사들이 제일 영향을 많이 받았겠지만, 어쨌거나 많은 기업들이 비용 절감을 위해서 정리해고를 한다는데 분야와 산업을 떠나서 정리해고의 위험 요소도 항상 가지고 일해야 될 때인 것 같아서 생각이 정말 많은 한 주였습니다. 저는 위험 자산에 손대지 않는 이항에 투자하는 주주이고, 안전 자산에만 투자하려는 노보닉스의 주주이고, 이런 안전제일주의인 저희 입장에서 고려해 봤을 때, 아, 아니다. 또 이항이랑 노보닉스가 하이 리스크가 아니라고 그냥 저 혼자 말장난 좀 했다고 또 뭐라 하실까봐. 아니 근데 어 근데 리스크 없는 투자가 어딨어. 리스크가 있어야 또 주식에 up and down이 있어야 돈을 버는 거지. 뭐 뭐 어쩌라고. 죄송합니다. 왜 지 혼자 나불나불 흥분하고 말이야. 어쨌거나 안전제일주의를 가장 중요시하는 제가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봤는데 결론은 입 닥치고 일단은 열심히 말뚝 박고 혹여나 이 일자리에서 나가라고 해도 막 무릎 꿇어서 싹싹 빌면서 일해야 된다고 결론이 나서 당분간은 뭐 새로운 사업을 하거나 일을 벌리는 거는 최대한 자제하려고 한다라는 이 이야기를 너무 길게 했다. 쓸데없는 말을 너무 길게 했네요. 어쨌거나 이항이랑 테슬라 주가가 지난주 요동을 쳤는데 저는 뭐 항상 그래왔듯이 일희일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. 우리 rich rich 분들은 저처럼 경솔하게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라며 bye!